안녕하세요. 관상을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복많은 관상의 홍선생입니다. 오늘은 얼굴과 신체의 길흉을 판단하는 관상 1, 2, 3편에 나뉘어서 행운관상, 빈천상에 대해서 알기 쉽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상을 볼 때 의문으로 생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눈, 코, 입 하나하나가 판단을 했을 때 관상으로 좋은데 전체적으로 형상이 못생겨 보이는 얼굴이 있고, 또 관상으로 따졌을 때는 관상이 좋지는 않은데도 전체적인 형상이 예쁘게 생긴 얼굴이 있습니다. 이런 것이 균형과 조화라는 것입니다. 관상은 균형과 조화를 잘 이루면 어느 한 부분이 조금 못생겼어도 인기를 누리거나 일이 잘 풀리거나 성격이 좋거나 능력이 좋을 수 있는 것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은 성향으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 마의상법에서 제가 이렇게 공부를 잘하는 마의상법에 이렇게 학당을 전체적으로 설명해 드릴 건데요. 사학당이라고 해서 관학당, 녹학당, 내학당, 외학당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관학당이라고 해서 눈을 말하는데요. 눈의 길이가 길고 정기가 있으면 좋은 직업에 종사한다고 합니다. 관상에서 눈은 가장 중요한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윤기가 흐르면 귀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내학당은 치아를 말하는 것인데요. 치아가 가지런하면 신의가 있고 충정이 있다고 합니다. 외학당은 귀를 말하는 곳이라 귀에 살집이 풍부하고 윤기가 흐르면 총명하다고 합니다. 또 팔학당이라고 해서 첫 번째 고학당은 머리 두골을 말하는 거예요. 이 두골 자체 머리통이라고 하는데 두골을 말하는데요. 이 머리가 둥글고 모양이 바르면 귀하고 머리가 좋고 오래 산다고 봅니다. 복을 많이 타고난 것으로 봐요. 이렇게 머리통이 이렇게 둥글둥글 예뻐야 돼요. 납작하면은 오래 살지 못합니다. 이거 꽉 찬 것 같이 머리통이 이렇게 두골이 아주 단단하고 둥글둥글 해야 좋습니다. 그리고 고강학당이라고 해서 이마를 말하는 것인데요. 이 이마는 이렇게 사방에 윤기가 흐르면 아주 좋습니다. 아주 공부도 잘 되고 관록도 쓰고 초년복도 좋고 선천운이 아주 좋은 것을 말합니다. 또 광대학당이라고 해서 중년으로 이어지는 부분, 운명을 좌우하는 곳인데요. 인당이 넓고 점이나 흉터가 절대로 없어야 돼요. 그리고 윤기가 흐르면 아주 최고의 좋은 상이라고 합니다. 명수학당은 눈을 말하는 곳인데요. 눈은 검은 자와 흰 자가 흑백이 아주 분명하고 뚜렷하고 은은한 광채가 이게 해와 달이 반짝반짝 빛나듯이 빛이 나야 지혜롭고 부귀하고 복이 많은 것으로 봅니다. 총명학당이란 귀를 말하는 깃바퀴가 넓으면서 복숭아색이 나고 윤기가 흐르면 매우 길하고 좋은 상인 것입니다. 충신학당은 입을 말합니다. 붉은색을 띠고 입이 약간 크고 단정하고 통통하면 아주 좋은 상이라고 합니다. 또 광덕학당이라고 해서 혀를 말하는 거예요. 입안의 혀는 둥글면서 길고 붉어야 길한 상이라고 합니다. 또 반윤학당은 눈썹을 말하는 거예요. 이 눈썹을 얘기하는 건데요. 학당 중에서 아주 중요한 건데요. 이 눈썹이 조금 눈에서 좀 높이 나며 멀리 나야지 숱이 엉키지 않고, 백종원 씨가 눈하고 눈썹이 굉장히 높게 났죠. 이마에 가서 이렇게 났잖아요. 좀 신기하긴 한데 그런 눈썹이 좋은 겁니다. 그렇게 좀 멀리 나고 윤기가 흘러야 매우 좋은 학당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학당이 좋아야 아주 고위 간 부분이 커야 좋은 8군데를 말하는 것인데요. 눈은 크고 광채가 나며 또 코는 반드시 연수가 높아야 돼요. 연수라는 것은 이렇게 콧대가 있으면 이 연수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연수인데 연수가 높아야 하며 입은 크고 양 끝이 이렇게 활처럼 올라가 있어야 돼요. 올라가야 좋고, 또 귀는 가시 분명하고 또 얼굴에서 좀 커야 돼요. 얼굴보다 좀 커야지 귀가 좋습니다. 그리고 머리는 크고 이마가 이렇게 둥글게 솟아야 돼요. 그렇게 복이 많고 또 얼굴이 크고 윤곽이 분명해야 좋으며 몸이 크고 상정이 좀 길고 길어야 좋고, 그리고 또 목소리는 울림이 크고 맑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 8대를 아주 갖춘 사람은 반드시 부귀하다고 합니다. 그러나 커도 관상은 균형과 조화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격에 맞지 않는다면 빈천한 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관상을 볼 때 기본적으로 균형을 잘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마의상법에서 팔소라고 해서 작은 곳을 말하는데요. 눈은 작지만 좀 가늘고 길면서 코는 작지만 또 이렇게 연수가 높아야 되고, 입은 작지만 붉고 윤기가 흘러야 되고, 귀는 작아도 단단하고 윤택해야 좋고, 또 머리는 작아도 이렇게 어쨌든 골이 둥글고, 그리고 또 얼굴이 작아도 좀 위험이 있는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몸 야무지게 생긴 사람, 그리고 몸은 작지만 아주 단정하게 잘, 몸 품새가 단정한 사람 있잖아요. 그리고 목소리는 작지만 맑아야 기격이라고 해서 이렇게 작아도 격에 맞게 균형과 조화를 잘 이루면, 전체적으로 격에 맞게 격을 이루면 반드시 부귀할 상이라고 합니다. 마의상법에서 육천상이라고 있어요. 육천상의 얼굴을 한번 그려봤어요. 굉장히 좀 괴기스럽죠? 이 절에 가면은 볼 수 있는 신 중에서 하나 이렇게 좀 무서운 신 하나 이렇게 육천상 한번 그려봤는데요. 마의상법에서 육천상이라는 여섯 가지의 천한 상을 갖춘 사람을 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부끄러움을 모르고, 또 두 번째로 어떤 일을 당했어도 웃기만 하고, 또 세 번째로 나설 때와 물러설 때를 잘 구분하지 못하며, 네 번째는 남의 단점을 험담하기를 좋아하고, 또 다섯 번째로 혼자만 잘났다고 자신의 장점만 내세워서 자랑하고, 여섯 번째로 매사가 아부를 잘하는 이런 빈천상의 천한상을 겉모습이 아주 좀 멀쩡하게 생겼어도 큰일을 하지 못하는 소인배와 같은 천한상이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또 마의상법에서 육악상이라고 하는데 6가지의 악한 상을 말하는데요. 첫 번째로는 사람을 이렇게 쳐다볼 때 염소처럼 꼿꼿하게 고개를 치켜들고 보는 사람은 마음이 선량하지 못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치아가 튀어나와서 입술이 좀 이렇게 들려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들려 보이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온화하지 못하다고 합니다. 목에 또 울대뼈, 이렇게 울대뼈가, 여기가 울대뼈예요. 이렇게 튀어나온 거예요. 울대뼈가 튀어나와 있으면은 안 좋다고 합니다. 이게 좀 명도 짧고 그렇습니다. 목에 울대뼈가 이렇게 앞쪽에 울대뼈 이렇게 튀어나온 사람도 있잖아요. 이 울대뼈가 툭 붉어져서 드러나 있으면은 부인과 자녀에게 재앙이 많다고 합니다. 또 몸은 큰데 머리가 좀 작은 소두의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가난하고 재물운이 거의 없다고 합니다. 몸의 체형의 상정이 좀 짧고 그리고 하정이 길면 인생을 늘 분주하게 보낸다고 합니다. 또 걸음걸이가 뱀처럼 꾸물거리거나 참새처럼 팔딱팔딱 뛰는 사람은 집안이 매우 시끄럽다고 합니다. 이 6가지의 육악에 속한 사람은 자신의 정신수양으로 행동을 바꾸는 습관을 들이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10대 공방이라고 해서 마의상법에서 이마가 뾰족한 사람이 있어요. 이마가 좀 이렇게 발제 부분이 좀 낮게 나서 뾰족해서 그런 사람들은 재복과 자녀덕이 없고 그리고 부모덕도 없고 관운이 약해서 초년고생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턱이 뾰족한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턱이 뾰족하게 튀어나와 이렇게 뾰족한 사람들은 말년에 재복과 자식덕도 없고 육친의 보살핌이 없어서 늦게까지 고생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또 콧구멍이 이렇게 뻥 뚫려 있는 코, 이렇게 콧구멍이 뻥 뚫려 있으면은 정면에서 훤히 들여다 보이면은 중년에 경제적으로 고생이 많다고 합니다.
또 산근이 끊어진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산근이 이렇게 끊어져 있는 사람. 산근이 끊어져 있으면 육친의 덕이 없고 병약해서 고생이 많다고 합니다. 또 인중에 수염이 없으면 친구 덕이 없고 아내는 있으나 자식수가 적다고 합니다. 광대뼈가 <clears throat> 낮으면 광대뼈가 낮으면서 귀가 작거나 크더라도 윤곽이 뚜렷하지 않으면은 매사가 용두사미와 같아서 일이 시작은 있는데 끝을 맺지 못함으로 부모의 유산도 없고 또 수명도 그리 길지는 못하다고 합니다. 머리털이 짧고 곱슬거리면서 수세미 같은 사람이 있어요. 좀 불에 달궈놓은 것 같은 그런 형상이면 성격이 완고하고 자녀와의 인연이 멀고 윗사람을 공경하지 못해서 또 아랫사람과도 융합되지 못하여 불효자가 많다고 합니다. 또 누당이 이런 부분이 이렇게 좀 이렇게 꺼무리 부분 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거무스레한 사람은 배우자와 자녀에게도 좋지 못하고 음덕을 베풀 줄 모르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눈이 또 흐릿하고 광채가 없으면 수명이 짧고 자녀와 인연이 멀고 또 형제덕도 없고 인덕도 없다고 판단을 합니다. 또 눈썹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눈썹이 없으면 육친의 덕이 없고 형제의 인연도 멀고 일생을 좀 고단하게 살고 장수를 한다고 해도 어디 의지할 곳이 없는 거예요. 공망하여 고독하나 이 십공 중에 10공 중에 10가지 중에서 한두 가지를 이미 과거에 거쳤다면 그 강도는 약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낙심하지 말고 수양을 많이 쌓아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얼굴 길흉을 판단하는 관상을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관상을 볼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길흉을 판단하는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